현재 각국들은 우크라이나 사태 이후 군사력 증강에 사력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서 선진국들은 국방력 순위권의 나라들의 전력을 살피며 앞으로 벌어질지 모르는 상황에 대비하기 시작했습니다. 지금 서방국들은 우크라이나 사태로 끝나는 게 아니라 또 다른 위기인 중국의 대만 위협에 대해서 많은 의견이 나오고 있습니다. 실제로 윌리엄 번스 미국 중앙정보국 국장은 중국이 대만에 무력을 사용할 가능성이 있다며 우크라이나를 침공한 러시아를 지켜보며 그 시기와 방법을 정할 것이라고 이십 일 진단했습니다. 에이에프피, 로이터 통신 등 외신에 따르면 번스 국장은 이날 미 콜로라도주에서 열린 에스펀 안보 포럼의 대담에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는 대만에 대한 중국의 지배권을 주장하려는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의 의지를 과소평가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는 시 주석이 올 시월 공산당 당대회 후 대만을 공격할 가능성은 작다면서도 우리가 보기에 그 위험은 점점 더 커지고 있고 이천이십구 년 전까지 일어날 가능성은 더 커지고 있다고 분석했습니다. 특히 현재 시 주석은 사면임이 거의 확정된 상황으로 자신감이 상당한 상태라고 말했습니다. 심지어 원래 중국은 훨씬 더 빠르게 대만에 무력을 가할 예정이었는데 러시아가 먼저 우크라이나 사태를 내며 중국은 시행하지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러시아의 우크라이나 침공이 단 일주일 안에 끝날 것으로 판단했는데 예상과 다르게 우크라이나는 초반 서방의 도움으로 러시아가 밀리는 모습에 상당한 충격을 받았다고 합니다. 만약 자신들이 먼저 대만에 무력을 가했다면 자신들이 제재를 받았을 것이고 대만이 서방의 도움으로 자신들이 밀리는 모습을 경험했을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얼마 지나지 않아 서방의 대러 제재는 약해지고 러시아의 에너지 무기화가 되리어 서방국들의 인플레이션을 불러오자 중국이 다시 한번 자신감을 얻기 시작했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현재 중국은 러시아의 석유를 있는 대로 수입하며 엄청난 혜택을 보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의 자신감이 상승하며 이는 행동으로도 나타나고 있는데요. 오늘 이십육 일 대만이 중국의 침공에 대비한 연례 군사훈련을 개시한 당일 중국 군용기가 대만 방공식별구역에 진입했습니다. 대만 언론은 이십육 일 중국 젠십육 한 대와 와이에이 초계기 한 대가 전날 대만 남서쪽 아디즈에 진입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에 대만군은 즉각 전투기를 출격시키고 경고 방송을 하는 한편 기체 추적을 위한 방공미사일 시스템을 가동했습니다. 중국 군용기가 대만 아디즈를 침범한 것은 칠월에만 십칠 일째입니다. 전문가들은 대만의 훈련과 오는 팔월로 예정된 낸시 펠로시 미국 하원의장의 대만 방문을 앞두고 중국 군용기의 대만 아디즈 진입 횟수가 늘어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중국은 이번 달에만 전투기 이십팔 대, 전폭기 두 대, 폭격기 한 대, 헬리콥터 두 대, 정찰기 이십육 대 등 총 오십구 대의 군용기를 대만 아디즈에 진입시켰습니다.
현재 중국의 행동이 어느 때보다 거세지자 우크라이나 사태도 예상치 못했던 서방국들은 긴장감을 높이기 시작했습니다. 젤렌스키 대통령도 러시아가 침공하기 전까지 침공 가능성을 전혀 느끼지 못했습니다. 그러니 주변국이나 미국조차도 침공 시기를 예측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한데 침공 여부는 거의 확실시되고 있으니 긴장이 고조되는 것입니다. 서방국들의 긴장이 이어지던 중 미국 국방 분석가들은 중국 육군의 병참에서 놀라운 결점이 있으며 이는 가까운 시일 내에 분쟁에 휘말릴 경우 전투 준비가 부족함을 시사한다고 말했습니다. 중국이 아무리 대만에 무력을 행사해도 뜻대로 전투가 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미국 싱크탱크가 지난 십구일 주최한 포럼에서 미 국방부 선임 분석가 조슈아 아로스테기와 다수 전문가들은 중국군이 최근 병참의 개혁을 진행했음에도 여전히 상당한 결점이 노출되고 있다고 에스씨엠피가 전했습니다. 아로스테기 분석가는 때때로 중국의 병참 지원에 놀라운 결점이 있는 것으로 보인다며 현대화된 병참 방법 없이 인민해방군이 실제 전투가 일어나는 전술적 단계에서 얼마나 오랫동안 작전을 수행할 수 있을 것이라고 예상하나라고 지적했습니다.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면 알 수 있듯이 전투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물자 보급, 병참입니다. 그런데 중국은 이에 대한 현실적인 작전과 물자가 상당량 부족한 것으로 알려져 성공적인 전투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중국은 아직도 다양한 병참 모델 사이에서 논쟁을 하고 있으며 중국은 현재 평시와 전시에 각각 다른 모델을 사용하고 있는데 아직도 전시에 어떤 병참을 사용할지 결정하지 못했다고 알려졌습니다. 한편 코로나 사태 당시 중국을 비롯한 각국은 백신과 물자 보급을 위해 병참 작전을 수행했습니다. 당시 중국군은 의료 서비스와 자원을 배분하는 데 있어 성공을 거뒀다고 평가받았지만 보건 긴급 상황과 군사 작전은 매우 다르다고 전문가들은 지적합니다. 그리고 중국은 관료들이 전문성을 가지고 병참 모델을 결정하는 것이 아니라 시 주석에 잘 보이려 그에 맞는 모델을 선택하는 면이 있어 성공할 가능성이 떨어진다고 밝혔습니다. 실제 중국은 지금부터 거의 오십여 년 전인 베트남전 이후로 실전 경험이 없습니다. 따라서 실전에서 중국군의 병참이 어느 정도 수준인지는 사실 아무도 모르는 것입니다. 병참 수준이 실전에서 얼마나 중요한 역할을 하는지는 러시아의 상황을 보면 바로 알 수 있습니다. 뉴욕타임스는 러시아군이 우크라이나 돈바스 지역을 중심으로 일부 성과를 거뒀지만 초기부터 발목을 잡은 병참 문제는 아직 해결하지 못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미국 국방부 고위 관리는 러시아의 병참 문제가 아직 해소되지 않았다며 초기와 비교하면 보급선이 짧아졌음에도 여전히 식량, 연료, 무기와 탄약 운송이 더디다고 분석했습니다. 그동안 러시아가 실전 경험이 없는 국가가 아닌데도 병참이 부족했던 결과 모두의 예상과 다르게 장기전으로 들어간 상태입니다. 실제로 군사 관계자들은 우크라이나가 러시아를 상대로 지금까지 버틸 수 있는 이유는 미국의 병참 원조 때문이라고 합니다.
이천십구 년부터 미국과 나토는 우크라이나 인접국인 폴란드에 병참을 건설했습니다. 이에 현재 폴란드와 우크라이나의 국경 도시인 제쇼프는 병참 기지로 사용되고 있습니다. 한편 현재 중국의 병참은 성숙하지 못한 반면 대만은 미국의 병참 기술을 받을 것으로 보입니다. 지난 십오일 미국은 대만에 대한 일억 팔백만 달러 상당의 군사적 기술 지원 제공을 승인했습니다. 미 국방부 산하 국방안보협력국은 이날 성명을 내고 미 국무부가 대만과의 관련 대외 군사 판매 계약 체결을 승인하기로 결정했다면서 이같이 밝혔는데요. 대만이 자국 탱크와 전투 차량의 수리 예비용 부품 구매와 조립, 병참 기술 지원 등을 원했고 이에 응해 관련 부품과 기술 지원을 제공하기로 했다는 것입니다. 디에스씨에이는 이는 대만의 운송수단, 소형 무기, 전투 무기 체계, 병참 지원, 물품의 유지를 도와 현재와 미래의 위협에 대응하는 대만의 능력을 높일 것이라면서 미국 및 동맹국과의 군사적 상호운용성도 향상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미 국방부 관계자들은 중국의 병참 문제를 이야기하면서 중국의 이웃국인 한국군의 현실을 조명했는데요. 오십여 년 전 마지막 전투를 치른 이후 긴장 상태와는 거리가 먼 중국과 달리 한국은 여전히 전쟁 중인 국가로 긴장의 끈을 놓은 적이 없다고 말합니다. 따라서 한국은 그 어떠한 국가보다 즉시 태세를 갖출 수 있는 나라로 병참 시스템도 상당할 것으로 봤습니다. 한편 얼마 전 있었던 림팩 훈련에서는 미국이 아닌 한국의 주도하에 훈련이 진행되는 장면이 연출됐는데요. 림팩 훈련 당시 한국군의 상당한 주도 능력을 인정했는지 육군은 처음으로 미군 전력을 한국군 전투단에 편성하고 작전을 통제하는 식으로 한미연합훈련을 진행했습니다. 이러한 훈련은 미국과 함께 쿼드 연합체 소속인 일본도 해보지 못한 것으로 세계에 놀라움을 안겼습니다. 보통 미군은 세계 최강이며 높은 자존심으로 훈련을 다른 나라에 맡기지 않는데 림팩 훈련 당시부터 한국군에 연이어 지휘를 맡기는 상황인 것입니다. 이런 상황이 지속되면서 미군이 한국군을 전적으로 믿고 인정하는 모습으로 보여집니다. 미국과 전 세계의 도움을 받아 소중한 민주주의를 지켰던 대한민국이 이제는 미국이 군사훈련을 믿고 맡기는 나라가 된 것입니다. 결국 중국은 안정된 지정학 위치에서도 긴장하지 않아 전투의 기본인 병참 문제조차 해결하지 못하고 있는 반면 한국은 강대국으로 둘러싸인 다소 불리한 지정학 위치에서 계속해서 자주국방을 갈망한 결과 미국의 우방국이 되었고 전 세계에 무기를 수출할 정도로 성장한 모습입니다.